안녕하세요. 광고 컨설팅 김소연 A입니다. 오늘은 요즘 마케팅 구글 EC4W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 찍어보도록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향상된 전환 온라인 교육 세션 중 구글 EC4Web에 대해 모두와 함께 나누어 볼까요? 구글에 있는 퍼포먼스 맥스 캠페인, 유튜브, 디스커버리 디스플레이 검색 캠페인들은 자동화 머신러닝, 캠페인 학습, 전환 데이터가 필수입니다. 그러나 모든 머신러닝의 재료가 되는 요소, 제3자의 쿠키는 내년부터 없어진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3자 쿠키는 사용자 식별에 쓰이던 재료였는데 사라진다고 하니 누가 전환을 일으킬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내년부터 전환 추적이 어려워진다는 것을 잘 알 수 있겠습니다. 배경으로는 최근 개인정보 활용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면서 브라우저들은 사용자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방향으로 업데이트되었고 개인정보 보호 규제는 점차 강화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특히 웹의 서드 파티 쿠키 차단은 광고 업계에 큰 영향을 주어 온라인 광고 시장에서도 쿠키 사용 제한으로 인해 기존의 고객 타겟팅, 전환 측정, 입찰 방식에도 변화가 일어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의 추적 방식을 보면 관찰된 전환 제1사 쿠키 플러스 제3자 쿠키 플러스 모델링된 전환, 여기 가로 보시면 머신러닝이 학습해 조금 변화한 제3자 쿠키 데이터 였으며 앞으로의 미래는 이 모든 게 사라지기 때문에 이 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구글의 해결책으로 관측된 전환 극대화 및 모델링된 전환 확대가 시급하고 구글이라서 가능한 향상된 전환 추적 방식, 매연 식별 정보를 암호화하여 광고 성과 추적 및 전환 모델링에 구축하면 웹사이트에서 전환을 일으킨 유저의 정보, 암호화 이후의 매칭, 약 10억 명의 구글 유저를 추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향상된 전환은 광고주의 전환 페이지에서 전달한 고객 정보, 암호화 매칭을 통해 익명화된 구글 로그인 데이터와 연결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개인에 대한 것, 암호화에 대한 것이며 현재는 한층 더 강화된 보안에 향상된 EC, 고객이 먼저 이고요. PRE, 구글에 전달, 매칭, 익명화된 구글 로그인 데이터입니다. 매칭 과정에서 구글에 전달하여 구글 애즈 내 전환, 리포팅이 가능하게 해서 추가로 이때 전달은 방향 전달이기 때문에 한층 더 강화된 보안으로 전환 측정이 가능하게 합니다. 오늘은 요즘 마케팅 구글 EC4Web에 대해 나누어 보았습니다. 다음 편에는 왜 EC4Web인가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컨설팅 문의는 언제든지 하단에 링크 클릭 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별보다 빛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